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삼겹살을 가지고 집에서 수육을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게 오늘 삼겹살 요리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먼저 이제 삼겹살을 수육을 만들어야 되니까 삼겹살을 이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삼겹살에 들어갈 주 재료 <clears throat> 이제 마늘, 다진 마늘을 사용하셔도 되고 없으면 이렇게 통마늘을 다져서 사용하셔도 돼요. 너무 잘게 안 다지셔도 되고 그냥 어느 정도만 다져주시면 되고요. 자, 또 여기 들어갈 청양고추를 또 준비를 해야 되니까 청양고추는 한 2개, 3개 정도 똑같이. 자, 이렇게 잘게 좀 다져주시고 더러는 좀 길게. 자, 이렇게 다져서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이거 표고버섯을 넣을 건데 이건 그냥 이렇게 듬성듬성 썰어 주시면 돼요. 버섯을 좋아하시면 좀 많이 넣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시고 삼겹살을 통에다가 어느 정도 숙성을 시켜야 되니까 통에다 이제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제 버섯을 위에다가 깔아줄 거예요. 위에다 얹어주고, 집에 콜라가 있으면 아무 콜라나 사용하셔도 되는데 제로 콜라라고 있거든요. 그런 거를 사용하시는 게 더 좋다고 해요. 윤화작용을 한다고 해서. 근데 저는 이제 그냥 콜라를 사용해 볼게요. 자, 콜라를 넣고 간장을 한 3큰술 정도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고 고기의 잡내를 좀 잡기 위해서 후추를 조금만 넣을게요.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재료 준비가 이제 끝난 거예요. 요러고 한 30분 정도, 대파가 있으면 이제 대파도 조금 넣으시고요. 30분 정도 숙성을 시켰다가 그냥 푹 끓여주시면 이게 맛있는 수육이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 30분 정도 숙성을 한 삼겹살을 여기다 넣고 그대로 삼겹살이 잘 잠기도록 넣어주시고, 양념이 좀 적어서 삼겹살이 좀 안 잠긴다 싶으면 물을 좀 부셔갖고 사용하셔도 되니까, 그거는 자, 이렇게 해서 한 10분 정도 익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글보글 끓고 있을 때 삼겹살을 한번 중간에 뒤집어 줄 거예요. 앞뒤로 양념이 잘 될 수 있게. 뒤집어 놓고 또 한 5분간 끓여 볼게요. 자, 10분 정도를 끓이면 아까 그 삼겹살이 이렇게 촉촉하게 잘 익어 있어요. 이거를 자, 양념은 그대로 두고, 자, 이거를 먹기 좋게 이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 자, 아까 삼겹살과 같이 삶았던 버섯, 그리고 그 양념인데 그거를 여기다 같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 삼겹살로 수육 만드는 초간단 레시피 함께 하셨는데, 집에서도 좀 편하게 가족들과 간단하게 해 드실 수 있는 요리니까 많이 참고하시기 바라고, 앞으로 이제 며칠 안 남았네요. 내일 모레 한 이틀 정도 남았는데 추석 명절이니까 집에서 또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시고, 다음 시간에 또 간단하고 이쁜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